눈이 왔어요. 삼월인데 눈이 왔어요. 먼 산, 가까운 산에 눈은 다 녹았는데 먼 산의 눈은 너무 멋있어요. 어, 카드 속 같아요. 지금은 이장님 댁에 볼 일이 있어서 올라가고 있는 길입니다. 어, 정말 아름다워요. 산이. 가까운 산은 눈이 다 녹았어요. 저 멀리 있는 산이 너무 멋있어요. 설경이. 와, 참 멋있다. 산골은 어, 눈이 오면 카드 속 같아요. 어, 저는 크리스마스 카, 카드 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. 저기 먼 산 보이죠? 아, 멋있어요. 너무 장관이에요. 가까운 곳에는 눈이 다 녹고 저 먼 산은 어, 너무 멋있어요. 와, 이거 완전 카드 속이다. 너무 멋있어요. 음, 시골길은 이렇게 한가해요. 그래서 이렇게 사진을 찍으면서 가고 있어요. 아, 시골에 와서 좋은 점, 차가 밀리지 않는다는 것. 아, 저 먼 산 멋있는 거 봐요. 와, 너무 멋있다. 눈이 왔어요. 아, 아름다워요. 참으로 멋있는 곳이에요, 여기는. 여기는 경북 봉화 아주 두메산골이에요. 저는 어, 오지 마을이 좋아서 서울에서 있다가 이곳에 정착했어요. 아, 저 멋있는 거 보이나요? 와, 멋있다. 저 먼 산 봐요. 아, 너무너무 멋있어요. 우와, 가다가 서서 찍는 거예요. 와, 굉장히 멋있어요. 와, 저 설경 좀 봐. 카드 속 같아요. 오, 너무너무 아름다워요. 그래도 가까운 길에는, 와, 이거, 이거 장관이다. 이야, 저 먼 산 보이시나요? 와, 이거 완전 멋있어요. 우와, 설경. 설경 너무 멋있어요. 와, 정말 멋있다. 와, 너무너무 아름다워요. 오, 저거 막 카드 같아요. 와, 와, 너무너무 아름다워요. 먼 산 봐요. 오, 정말 멋있어요. 가다가 서서 이 아름다운 풍경을 찍고 있어요. 와, 아름다워요. 너무 멋있어요.